자, 21번 가겠습니다. The trio of freeze, flight, and fight are fairly universal behavioral defensive reactions in mammals and other vertebrate speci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트리오 하게 되면 세 가지를 말하거든요. 세 가지가 뭐냐면 freeze. 여러분, freeze라는 것이 이거 중요한 21번은 아주 중요한 지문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이것은요, 수능적 지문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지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부를 꼭 해주시고 이 내용, 배경 지식도 꼭 챙겨두십시오. 물론 내신은 당연히 100% 출제될 지문입니다. 자, 볼게요. 트리오라는 것은 세 가지를 말하거든요. 세 가지. 트리오, 그죠? Freeze. Freeze는요, 이겁니다. 얼어버리는 거죠. 꼼짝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얼어버리는 거죠. 예, 우리가 너무 놀라면 어떻게 돼요? 막 귀신을 만나게 갑자기 봤다 하면 어떻게 돼요? 얼어버리는 거죠. 이게 freeze. 그 다음에 flight. Flight 도망치는 거죠. 와, 무서워서 도망치는 것이고 fight는 뭐야? 어, 내가 한번 싸워볼만 해. 응? 응. 너한테는 이길 거야. 싸워볼만 해. 근데 fight죠. Fight, flight, freeze. 이 세 가지죠. 이 세 가지의 freeze, flight, and fight. 이것은 are fairly 상당히 universal, 보편적인 행동 방어 반응입니다. 행동 방어 반응이다. 어디? 포유동물들 그리고 다른 척추동물 종입니다. 포유동물과 다른 척추동물의 종들에게 있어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세 가지라는 겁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뭐냐면 보편적이라는 것은 누구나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보편적인 행동 방어 반응들이다라는 뜻이죠. 됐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자, 요 and가 여기 있으니까 짠짠짠 이렇게 예쁘게 병치가 되고 있죠. 그래서 포유류와 다른 vertebrate species니까 다른 척추동물 종이 되겠습니다. 됐나요? 얘들한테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자, but 나왔습니다. 짠짠짠짠짠짠짠. 자, 여러분들 잠깐 볼게요. 우리 앞에 우리 보면요. 어때요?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 우리 인간들이 뭡니까? 대부분 그렇잖아요. 그죠? 자, 너무 무서우면 얼어버리고, 그죠? 네, 그 다음에 자, 내가 감당이 안 될 것 같다. 도망치죠? 그 다음에 내가 붙어볼만 해요. 그럼 싸우죠. 이 세 가지 행동 중에 하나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어떤 종들은 have other options available. 다른 어떤 종들은요, 다른 선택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죠? 이용할 수 있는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다른 선택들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자, 이것 외에 다른 선택이 있다는 거죠. 가령 어떤 겁니까? Such 나왔죠? 짠짠짠짠짠. Such as a playing dead. 죽은 척하는, 예, 죽은 척하는 것 같은 다른 선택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죠? 네, which is also called tonic immobility. 그렇죠? 자, 이때 which는 뭘까요, 여러분들? Playing dead. 죽은 척하는 거야. Playing dead. 죽은 척하는 거야. 죽은 척하는 거야. 죽은 척하기.
자, 보세요. 자, 개구리 보세요. 그렇죠? 자, 사람이 딱 잡으니까 죽은 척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보세요. 네, 뱀인지 개구리인지 모르겠지만, 그치? 네, 또 나타나니까 얘 보세요. 벌레가 죽은 척 하죠? 이렇게요. 이게 playing dead라는 거죠. 이 죽은 척 한다는 거죠. 근데 이 죽은 척 하는 것을 which 관계대명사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죽은 척 하기가 뭐야? 죽은 척 하기가 is called, 또한 불려진다. 뭐라고? tonic immobility. 자, immobility 하게 되면 부동화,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야. 동적이지 못하다는 거죠. immobility. mobility 하면 움직인다는 얘기인데 im 붙어서 움직이지 못한다. 자, 부동화죠. 움직이지 않는다. 긴장성 부동화라고 불려집니다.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그죠? 꼼짝달싹 못하는 거죠. 그죠? 죽은 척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playing dead야. 그죠? 자, 우리 인간도 그렇지 않나요? 자, 지하철 보면 앞에 어르신들이 있으면 그냥 주무시는 척 하죠. 그죠? 죽은 척. 아, 죽은 척 아니 잠자는 척 하는구나. 오케이. 자, 좋아요. 좋습니다. 다음. Like freezing. 자, 이 freezing. 꼼짝달싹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처럼. 이때 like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뭐뭐처럼 뜻이죠. 그죠? 뭐뭐처럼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로서 자, 뭐뭐처럼 뜻이죠. 네, 꼼짝달싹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얼은 것처럼, 그죠? 꼼짝달싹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처럼 이 행동이 뭐죠? 이 행동이 바로 앞에 있는 거죠. 요거 뭐죠? Playing dead 또는 tonic immobility. 그죠? 예, 긴장성 부동화라고 하는 이 행동은 can help prevent attack. 공격을 예방하는 걸 도와준다. 그러니까 자기가 죽은 척하면 상대방이 뭐야? 아, 공격을 하지 않겠지. 그럼 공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help 나왔죠, 여러분들. help는요, 뒤에 이렇게 to 동사를 데리고 올 수도 있고, 그쵸? 이 to를 생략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help prevent attack 되겠습니다. 잘 챙겨 문법 알아두시고요. 자, and but 나왔죠? but 나왔으니까 양쪽이 또 병치 되겠죠? 병치 되겠죠? 그죠? 자, 이 행동은 하여튼 공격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자, whereas 나왔습니다. 짠짠짠짠짠. 이게 반면의 뜻이에요. 자, 반면에를 나타내는 접속사예요. 접속사입니다. In freezing, in freezing이니까 우리가 freezing. 자, 얼어붙어 있을 때, 즉 다시 말해서 꼼짝달싹하지 못할 때 근육은 수축됩니다. 그렇죠? contract, contract 하면요, 이거 계약하다 뜻이 아니에요. 여기서는 수축시키다인데 수동태니까 수축되다. 원래 기본형은 수축하다, 그치? 수축시키다, 수축하다. 그러니까 근육이 우리가 꼼짝달싹 이렇게 탁 얼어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근육이 수축이 돼요. 그리고 poised. 자, be poised to 하게 되면 뭐뭐 하려는 태세를 갖추다. 뭐뭐 하려는 태세를 갖추다. Be poised, poised to 동사면 뭐뭐 하려는 자세를 갖추다, 태세를 갖추다 뜻이죠. 그죠? 우리가 뭔가 freezing 할 때는 근육이 수축되어서 to be used in fight or flight. 자, 싸움하거나 아니면 도망치거나, 그렇죠? 이 둘 중에 하나를 하기 위해 사용될 태세를 갖추는 반면에, 그렇죠? 태세를 갖추는 반면에 이 and로서 짠짠 짠짠짠 이렇게요.
자, 우리 동물들이 있죠. 우리 인간들이 포유류들이, 그쵸? 또는 아까 척추동물들, 그쵸? 이 사람들은, 척추동물들은 어때요? 자, 우리가 freezing 하면, 그쵸? 이렇게 freezing 하게, 이렇게 freezing 상태. 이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 근육이 보세요. 긴장되죠? 근육이 수축돼요. 그리고 자, 여기서 뭐 합니까? 아, 내가 싸울까? 아니면 도망칠까? 그치? 이거 중에 선택하기 위해 사용될, 그쵸? 사용될 자세를 취하고 있는 거야. 싸울까 말까? 도망칠까? 아니면 네, 싸울까? 그치? 네, 이런 태세를 취하는 반면에 in tonic immobility. 자, 이 긴장성 부동화. 다른 종들이 사용하는 긴장성 부동화. 다시 말해서 죽는 척하는 거. 이것은 이렇게 할 때는 근육이, 우리 몸의 근육이 어떻습니까? 아, relax. 편안해지고 이완된다는 거죠. 이 상태를 하고, 그렇죠? 이 상태는 다르다는 겁니다. 이 상태는 굉장히 뭐야? 수축되고 근육이 수축되고 그 다음에 이거 할까 이거 할까 사용될, 그렇죠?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는 반면에 자, 이 긴장성 부동화에서는 몸의 근육이 굉장히 이완된다는 겁니다. Another such response is defensive burying. 자, 또 다른 뭡니까? 그러한 반응이 하나 있어요. 그죠? 또 다른 그러한 반응이 뭐냐면 is defensive burying이 뭐야? 방어적 파묻기입니다. 방어적 파묻기. 방어적 파묻기다. 이게 뭐냐? Rodent 나오죠? 여기 콜론 나왔네요. 시작. 즉, rodent 하면 설치류야, 설치류. 그죠? 되게 설치는, 그죠? <laughs> 동물들이죠. 설치죠. 수행지 보세요. 보통 앞에 이빨 있죠. 이빨. 그죠? 이빨이 튀어나오는 분이죠. 토끼라든지 뭐, 그쵸? 뭐, 쥐 이런 것들. 네, 설치류라고 그러죠. 얘들은 그들의 앞발이자 발을 사용할 것이다. 그리고 머리, 발과 머리를 사용합니다. 왜요? To shovel dirt toward aversive stimulus. 이 aversive 하게 되면 시험장에 주석을 달아주는데 이거 고3 단어입니다. 혐오, 혐오스러운 자극, 혐오스러운 자극을 향해서, 그러니까 혐오스러운 자극을 향해서 흙을 그쪽을 향해서 흙을 파헤치기 위해 발과 머리를 이용할 것이라는 얘기죠. 그게 바로 방어적 파묻기입니다. 그죠? 네. 이쪽에 혐오스러운 어떤 그런 것이 자극이 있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이쪽에다가 어떻게 흙을 막 파헤쳐요. 이쪽을 향해서 흙을 파헤친다는 말이지. 그래서 발과 머리를 막 사용한다는 겁니다. 알겠죠? 네. 이게 바로 방어적 파묻기입니다. 또 다른 행동의 옵션에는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어떤 게 포함돼요? 자, 이 include는요. 자, 뒤에 목적을 취할 때 동명사를 이렇게 취합니다. to 부정사 취하지 않고 동명사를 취합니다. 이렇게 to make 하면서 틀려요. 이렇게요.
ing 합니다. 네. 자, 시끄러운 소리를 내거나 또는 자, shell, 껍질이죠. 껍질 속으로 후퇴한다, 철수한다는 얘기니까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자, 거북이 같은 경우 어떻게 돼요? 머리를 쏙 집어 넣어버리죠. 그죠? 요렇게 하는 거. 요것도 하나의 어떤 방어적 행동이죠. 또 rolling into a tight ball, 굴러 굴러서 타이트한 공으로 만들어버리는 고슴도치 같죠. 이렇게, 그죠? 네. 자, choosing to live in a predator-free area. 그리고 또 뭡니까? 이 약탈자, 그죠? 약탈자가 자기를 잡아먹는, 그쵸? 네, 약탈자가 없는, 그치? 그러한 뭡니까? 지역으로 살기를 선택하는 놈도 있다는 거죠. 가령 어떤 겁니까? 지하와 같은, 그쵸? 지하, underground, 지하와 같은 그런 자기를 잡아먹는, 그쵸? 이 포식자가 없는 그런 지역에 살려고 선택하는 그런 것도 포함된다는 겁니다. 또는 relying on safety in numbers by living in a group. 어떤 집단 속에, 그죠? 삶으로서 많은 숫자로서 이 안전에 의지하는 뭐 개미와 같은, 그렇죠? 불개미와 같은 뭐 이런 것도 하나의 뭡니까? 예, 방어적인 그러한 그 행동 선택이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자, 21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22에서 뵙겠습니다. 네, bye.